네, 이번 시간에는 라이브러리를 제작을 해보겠는데 어, 마법사를 이용하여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패키지는 큐에프엔 육십팔 핀짜리 패키지입니다. 우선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들기 위하여 File, New, Project, Integrated Library라는 메뉴를 누릅니다. 왼쪽에 Integrated Library라는 어, 프로젝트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프로젝트의 확장자는 libpkg라는 확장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먼저 심볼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팝업 메뉴에서 Add New Project, Schematic Library 메뉴를 누릅니다. 네, 에스씨에이치엘아이비 원 점 에스씨에이치엘아이비라는 파일의 라이브러리 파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심볼 파일이죠. 예, 마법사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일일이, 일일이 수동으로 핀을 배치하거나 그림을 그린다든지 이런 행동은 하지 않겠습니다. 먼저 Tools 메뉴, Symbol Wizard를 선택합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Symbol Wizard 대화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왼쪽 상단에 Number of Pins의 핀의 개수를 입력해 줍니다. 저희는 큐에프엔 육십팔 핀 패키지이기 때문에 육십팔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육십팔 개의 핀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다음은 레이아웃 스타일입니다. 레이아웃 스타일이 Dual Inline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심볼 모양을 저희는 Quad Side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Quad Side로 준비가 됐습니다. 예, 이제는 어, 실제 핀의 번호와 이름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어, 많은 작업들이 되겠죠. 어, 사용자가 이곳에 핀의 이름들을 직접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업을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되어 있는 텍스트 파일이 있거나 또는 데이터 시트에서 해당 내용을 긁어서 갖다 붙이는 방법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텍스트 파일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앞에 있는 것은 핀 번호고요. 두 번째 있는 것은 핀의 이름입니다. 번호와 이름 사이에는 반드시 탭 키가 들어가야 됩니다. 칠 번 탭 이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해당 파일이 있다면 긁어서 드래그로 선택하고 복사, 컨트롤 C가 되겠죠. 다음은 Symbol Wizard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Smart Paste를 이용합니다.
Smart Paste에서는 해당 항목에 대한 카테고리 종류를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부분이 이름이기 때문에 Display Name, 왼쪽에 보이는 부분이 핀의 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Designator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해당 항목과 일치되게끔 자동으로 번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는 그냥 수작업으로 어, 번호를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긁어서 컨트롤 C, 복사, wizard에 돌아와서 오른쪽 버튼, 그냥 paste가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일 대일로 순서대로 번호와 이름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핀의 번호와 일치되게 핀의 이름을 미리 사전에 입력을 해 두었습니다. 예, 이곳을 모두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A, 그 다음에 복사 명령을 누르고 알티움 Symbol Wizard로 돌아와서 이름 부분에 마우스로 클릭을 한 뒤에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팝업 메뉴가 뜨면 paste 명령을 눌러서 복사된 이름을 붙여 넣어줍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미리 입력된 이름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Place, Place, Symbol. 네, 배치가 완료됐습니다.
네, 완성된 심볼을 보시면 예, 심볼의 핀의 위치가, 핀 끝이 실제로 이제 격자 위에 딱 올라가야 되는데 어, 격자 위에 올라가지 않고 어, 일부 핀들이 격자를 벗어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핀의 위치가 어, 끝점이 여기 있는데 격자는 여기에 있거나 또는 여기에 있는 이런 형태로 해서 격자를 벗어난 핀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아마 그 wizard가 동작함에 있어서 어, 좀 잘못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전부 다 선택하기 위해서 어, 컨트롤 A 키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전부 다 선택이 되죠. 네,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예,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요 노란색 사각형을 클릭해 줍니다. 네, 그러면 노란색 사각형은 selection이 배제가 됩니다. selection이 배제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Edit 명령에 보면 Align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Align, 어, Align to Grid 명령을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객체가 예, 정확하게 핀 위에 올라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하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모양이 조금 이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모양을 좀 이쁘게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노란색 테두리를 조금 이렇게 어, 격자에 맞춰서 움직였고요. 밑에 있는 것도 위하고 동일하게 예, 가로 세로 동일하게 맞췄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핀의 위치를 드래그해서 예, 정확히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세 칸 정도 되네요. 세 칸이니까 한 칸 더 가야겠네요. 예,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선택해서 세 칸의 위치 하도록 움직였고요. 오른쪽 끝에 기준선도 이렇게 움직였고, 이것도 조금 밑으로 내려야겠네. 네, 이렇게 해서 배치를 완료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심볼에 맞는 footprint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Add New to Project 피씨비 Library 명령을 눌러줍니다. 네, 피씨비 lib 원 점 피씨비 lib라는 footprint 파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wizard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Tools, 아이피씨 Compliant Footprint Wizard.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화면 하단에 Next 버튼을 눌러줍니다. 패키지의 종류가 나타나 있습니다. 저희는 큐에프엔 패키지를 만들 겁니다. 큐에프엔 패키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큐에프엔 패키지가 있고요. 일반적인 큐에프엔 패키지, 모서리가 약간 둥근 형태입니다. 두 줄짜리 큐에프엔 패키지입니다. 저희는 큐에프엔 패키지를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큐에프엔 패키지는 핀이 바깥쪽으로 보이는 부분의 큐에프엔 패키지고요. 피큐에프엔 패키지는 핀이 바깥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안으로 약간 밀려 들어간 타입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큐에프엔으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Next. 이 화면에서는 패키지의 외관 사이즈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먼저 body의 가로, 세로 크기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에프엔 육십팔 핀 패키지인데 일반적인 십 밀리미터짜리 크기가 아니라 좀 작은 팔 밀리미터짜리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body span range minimum을 팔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주고요. 단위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역시 가로 세로 전부 다 동일하게 팔 밀리미터입니다. 데이터 시트에 보니까 허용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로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일을 감안해서 max size는 팔 점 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높이 값입니다. 예, 높이 값은 데이터 시트에 max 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standoff 값이죠. 어, lead 단자와 body 간의 어, offset 차이 값입니다. 영 점 영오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엣지 부분에 그 절개된, 예, 좀 다듬어진 rounding 처리된 부분이 있으면 그 값이 얼마인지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저희 패키지는 없습니다. Next. 네, 이제는 실제 어, lead에 대한 스펙을 입력하게 됩니다. 네, lead 스펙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lead의 어, 좌우 폭이 되겠죠. 데이터 시트에 영 점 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이기 때문에 영 점 삼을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lead의 길이입니다. 데이터 시트에 영 점 사로 되어 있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그러면 영 점 오를 입력해 줍니다. 네, 피치입니다. 네, 피치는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값이기 때문에 그 피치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되겠죠. 영 점 사. 네, 그 다음에 thermal pad의 크기입니다. Thermal pad라고 하는 것은 어, 칩 가운데 부분에 있는 어, 실제 die 뒷면이 되겠죠. 방열을 위한 패드입니다. 이 부분을 실제 그라운드로 접지를 시켜줘서 열과 그 다음에 어, 전기적인 특성, 노이즈를 차폐할 수 있는 이런 특성을 가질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Die 사이즈는 오 점 칠이네요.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이기 때문에 오 점 팔을 입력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입력할 값은 네, lead의 두께입니다. 네, 두께 값은 별도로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생략을 하고요. 이것은 어, 쓰리디로 데이터를 생성할 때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쓰리디 쪽을 좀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부분을 찾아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가로 세로 핀의 크기네요. 저희는 전부 다 열일곱 개의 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가로 세로를 십칠로 입력을 해줍니다. Next. 네, 그 다음에 저희는 그 파워를 위한 ground bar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은 예, 옵션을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설정을 해제하고 Next를 누릅니다. 네. 그 다음에 나머지에 대한 그 body에 대한 전체 크기라든지 패키지에 대한 전체 크기에 대한 계산값을 적용하는 부분입니다. 기본값으로 놔두고 Next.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 저희는 정확한 lead의 크기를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그 lead의 크기가 아, 설정되어 있는 것보다 좀 더 큰 사이즈로 land가 만들어집니다. 이 land가 만들어지는 것은 납의 점도를 감안해서 어, 적당한 크기의 좌우 너비와 앞꿈치, 뒤꿈치의 그 크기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어, 보통 어, 설정되어 있는 값을 이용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아이피씨 표준 규격에 준하는 어, 형태의 land 사이즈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별도로 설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단지 여기서 이제 아이피씨 규격상 어, 가장 좁게 할 거냐, 좀 널널하게 할 거냐에 대해서 low density, high density로 어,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 저희는 어, medium으로 되어 있고요. Low로 하는 경우에는 land가 좀 더 여유 있게 크게 되고요. High density로 하는 경우에는 좀 좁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Medium으로 설정하고 Next. 네, 나머지 부분도 특별하게 설정할 부분이 없습니다. 네, Next로 계속 넘어갑니다. 네, 완료가 됐습니다. Finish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네, 생성된 어, 형태의 footprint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키보드에서 삼 번 키를 눌러서 쓰리디 형태의 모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쓰리디 화면인데 회색 부분밖에 안 보이죠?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 같이 둥근 구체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드래그하는 방향에 따라서 쓰리디의 모양이 이렇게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네, 같은 방법으로. 네. 그래서 어, land가 쭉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 방열 패드 있고, 그 다음에 그 방열 패드를 뒷면으로 수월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via가 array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숫자 제로를 누르게 되면 구십 도 각도에서 바라보는 화면으로 바뀝니다. 단축키 V자 B, View Backside입니다. 뒤집는 화면이죠. 브이비. 다시 숫자 이 번을 누르게 되면 투디 화면으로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네, 완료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sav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켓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네, 저장할 위치를 선정을 했고요. 어, 지금 Save Integrated Library 원 점 lib pkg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하게끔 되어 있죠. 프로젝트 파일의 저장 위치 설정하고 파일 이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저장.
Save. 아까 저장한 거는 프로젝트를 저장한 거고요. 지금 저장하는 것은 실제 라이브러리 파일을 저장하는 겁니다. 저장. 네, 여기 뒤에 보시는 별 모양이 사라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먼저 제작되어 있는 어, 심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심볼을 클릭해 주시고, 네, 준비되어 있는 심볼에 저희가 제작한 footprint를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Add Footprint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혹시 보이시지 않은 분들은 이쪽 아래쪽 삼각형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footprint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footprint model name이 있습니다. Browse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파일 이름이 보이시죠? 피씨비 lib 점 피씨비 lib 예, 존재하는 footprint는 지금 현재 하나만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를 선택을 해줍니다. 오케이. 네, 완료됐죠? 오케이. 네, 어, 등록이 됐고요. 실제 이제 링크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해 보시려면 이쪽에 footprint 모양이 보이는데 심볼에서 원하는 핀을 클릭했을 때 해당 핀이 같이 하이라이트가 되면 실제로 링크 연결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어, 링크 연결이 예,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링크 연결의 그 주체는 실제 핀의 속성을 보셨을 때 핀의 속성, 핀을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핀의 속성을 보셨을 때 이 pin designator의 이 번호와 실제 footprint에서 볼 수 있는 번호들 더블 클릭하고 패드, 네, 이때 여기 있는 designator 번호, 이 번호가 일치되어야만 같은 핀으로 간주가 됩니다. 이 번호는 어, 굳이 숫자일 필요는 없고요. 문자 형태를 갖춰도 됩니다. 어, 트랜지스터인 경우에는 숫자가 아닌 뭐 E자, B자, C자, emitter base collector 뭐 이런 식으로 단문자 형태를 쓰셔도 되고요. 비지에이 캐릭터인 경우에는 어, 에이 쓰리열, 뭐 씨 포열 이렇게 합, 어, 문자와 숫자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의 어, 이름을 주셔도 됩니다. 네, 이번에는 부품에 대한 속성 정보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제작된 심볼은 어, 이름이 기, 디폴트 값인 component underbar 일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변경하기 위해서 Edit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부품의 이름 정보가 나오죠. 네, 부품 패키지의 이름을 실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저희가 사용하는 패키지는 어, 씨와이 팔 씨 파이브 에잇 식스 에잇, 예, 오팔육팔이라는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로 이름을 주시고요. 어, designator는 실제로 저희가 U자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U 물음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입력이 됐으면 예, 실제로 이제 변경된 것을 왼쪽에서 보실 수 있고요. 어, 작업을 다시 한번 저장을 해보시, 해보겠습니다. 파일, save. 심볼을 저장을 했습니다. 심볼을 저장했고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 작업인 컴파일 작업이 남았습니다. 이 컴파일 작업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어, 실제로 이 심볼 라이브러리와 footprint 라이브러리를 결합해서 하나의 통합 라이브러리 intlib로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 본인 혼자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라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사용하여도 무방하지만 어, 다른 사람이 쓰거나 또는 어, 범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공유하고자 할 경우에는 어, 단순하게 하나의 파일로 공유되는 게 편하겠죠. 예, 그래서 컴파일 작업을 진행을 해주고 어, integrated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만들어진 하나의 파일만 어, 상호 공유를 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Compile integrated library 클릭. 예, 만들어진 게 이제 이렇게 라이브러리 패널에서 확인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만들어진 라이브러리가 어디에 있는지 어, 알아야 복사를 하거나 어, 다른 분들한테 전달을 하실 수가 있겠죠. 라이브러리 파일의 정확한 위치를 아시고 싶으시면 어, 프로젝트 파일을 선택하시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팝업 메뉴상에서 Explorer라는 명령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탐색기가 뜨고 실제 이 프로그램이 있는, 이 파일이 있는 어, 디렉토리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이 디렉토리에 보시면은 현재 저희가 제작한 libpkg라는 라이브러리 파일이 보이고요. 피씨비 라이브러리, schematic 라이브러리 이렇게 있습니다. 백업을 하시고자 하면 이 세 가지를 어, 카피 또는 zip으로 압축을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출력된 산출물에 대한 데이터는 여기 Project Output for Integrated Library, 이거는 현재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Project Output for라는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 놓은 어, intlib라는 라이브러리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